대피하고 대응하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삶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도움이 되는 그런 부분일 텐데, 실제 AI로 예측하는 것과 사람들의 어떤 경험치로 예측하는 것과 다를 수도 있지 않나요?
제 연구에서 인공지능을 가지고 이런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데 이 의사결정 체계가 투명하지 않다 보니까 인공지능은 어떻게 생각해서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 답을 내렸는지 모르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위 공무원들 입장에서 대국민 서비스를 할 때 아니 인공지능이 어떠어떠한 근거에 따라서 이런 답을 내놓고 비가 온다고 예측을 했는데 정말 그게 맞냐, 검증은 어떻게 하냐, 예, 그런 이제 질문들.
음, 그렇죠.
예, 예,
저부터도 약간 정말 AI가 100% 맞는 건 아닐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이렇게 그 정부 관이죠.
음,
관에서 AI를 도입할 때 거리껴 하는 게 예, 그런 어떤 구조로 답이 나오는지 알 수가 없다.
음.
예, 그래서 또 뭐 인공지능 연구하시는 분들은 그 과정을 다 보여주기 위해서 뭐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 뭐 이런 쪽으로 또 연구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 과정 어떻게 어떻게 해서 계산해서 지금 1시간 뒤에 뭐 120mm가 될 거다.
네.
그 과정은 설명을 안 해주나요?
예, 그게 그냥 딱 답이 나와버리거든요. 확률로서 이제 1시간 뒤에 비올 확률 90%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왜 90%인지 그게 이제 안 되는 거죠.
음, 음, 아, 음, 음,
근데 기존의 수치 해석으로 하던 분들은 이런 여러 가지 공식들이 있고 그 공식이 다 어느 정도 검증이 되고 논문이 있어서 답이 나왔는데 저희는 그냥 데이터만 계속 넣어주는 거거든요.
음,
비가 왔던데 올 때 당시에 기온이라든가 습도 뭐 이런 데이터에 기반해서 답을 낳기 때문에 그게 어떤 근건지를 모르겠다.
음, 음,
이렇게 해서 불신하는 분들이 많았죠.
음,
근데 요즘은 워낙 인공지능이 그런 특성을 잘 이해하고 계셔서 다들 감안하고 그냥 도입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그만큼 정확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그러면 그런 부분까지는 크게 우려하지 않아도 된다.
네.
많이 틀리진 않을 거다.
네. <laughs>
그럼 교수님이 하는, 흔히 말하는 챗 뭐 아니면 뭐 재미 뭐 이런 걸 쓰는 건 아니죠.
네. 네. 그런 건
자체 모델 같은 걸 만드시는 거예요. AI 모델을.
네, 만들긴 하는데, 뭐 이게 인공지능 AI 모델을 제가 완전 없던 걸 새롭게 만들어내는 사람은 아니고요.
음, 음, 음,
제가 학위를 받았던 것도 이런 분산 시스템이기 때문에 제가 인공지능 전공자라고는 이제 얘기를 못하고 인공지능을 잘 활용하는 쪽인데 기본 모델이 나오면은 그거를 이제 조금씩 변형시켜서 우리 연구에 쓰는 이런 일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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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 주로 어떤 뭐 상용화된 모델을 쓰신다는 거예요? 아니면,
네, 그 뭐 논문에 나와서 이제 나온 모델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 거에 맞게 변형을 하는 거죠.
음, 음, 아, 그건 오픈 소스인가요?
네, 네, 네.
그런 모델들.
네, 인공지능 다 공개를 하기 때문에 예.
아, 아, 그런 이제 영역별로 특화된 모델들이 있겠네요.
예. 그래서 뭐 예측을 할 때 잘 쓰이는 모델들이 있고, 뭐 분류를 할 때 잘 쓰이는 모델이 있고, 그다음에 지금 이렇게 뭔가 만들어낼 때 또 쓰이는 모델들이 있고, 그래서 대표적인 모델들이 몇 개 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좀 활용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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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공학 쪽에 계신 분들이 쓰는 그 AI 모델은 우리 일반인이 쓰는 뭐 챗, 뭐 재미 이런 거와는 좀 다른 모델이네요.
저는 그런 생성형 AI를 아직까지 제 연구에서는 그렇게 안 쓰고 있었는데요.
음.
뭐
아, 생성형 AI를 쓰지 않으시면 어떤,
한때 유행했던 뭐 딥러닝이라고 하는 예, 예, 뭐, 예.
아, 머신러닝, 딥러닝.
근데 뭐 이것도 뭐 딥러닝이긴 한데 이제 우리가 딥러닝이라고 했을 때 많이 거론되는 뭐 이런 모델들이 있습니다.
음,
뭐 그러니까 뭐 CNN, LSTM 뭐 여러 이런 모델들이 있는데 그런 모델들을 가지고 예측을 하거나 분류하는 뭐 이런 것들을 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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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정말 막 절체절명의 재난에 막 눈앞에 있어. 인간의 감각과 AI 판단이 다를 때 교수님은 어디를 택하세요?
예. 아, 그래도 사람의 판단을 믿어야 되지 않을까.
아,
저도 요즘 많이 혼란스러워가지고요.
음,
인공지능이 이렇게까지 빠르게 발전하리라고 저도 이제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그쵸. 예. 어떻게 보면 어떤 분은 뭐 이미 인간 위에서 우리를 이렇게 바라보는 존재 같은 의미로 AI가 느껴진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던데, 그런 AI 모델을 많이 활용하고 계시니까 이게 AI가 어디까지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칠까, 혹시 그런 상상, 재밌는 상상 이런 거 혹시 해보셨으면.
네. 어, 네, 뭐, 우리 일반 일상생활에 어디까지 영향을 미칠까, 어디 뭘 대체할까, 이런 거는 저보다 다른 분들이 많이 하셨고, 저는 과연 우리 컴퓨터 공학이라고 하는 학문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런 이제 의문이 들더라고요.
음, 음, 음. 아니 오히려 AI 기술이 발달되니까 컴퓨터학 이런 게 더 각광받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오히려
네. 네, 저도 뭐 한 작년까지만 해도 아, 이런 AI가 뜨기 때문에 이렇게 연구할 것도 많아지고 뭐 학생들도 더 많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네, 했는데 짧게는 한 2, 3년 뒤만 되면은 상당 부분의 학문, 과목, 교과목 같은 것들이 더 이상 필요 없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거든요.
음, 음, 음. 그쵸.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음, 음,
굳이 이거를 배워야 될까? AI가 다 잘해주는데 네, 그런 생각이 들죠.
음. 그쵸. 우리가 운전 그냥 휠만 잘 돌리면 되고 신호만 잘 보면 되는데 자동차 구조를 다 알 필요는 없다는 그런 얘기랑 이렇게 맞물려서 보면은 이해가 되는데, 몇 년 전인가 뭐 GE나 이거 미국의 글로벌 기업들에서 상당한 프로그램들이 해고됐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런 얘기들이 어떻게 보면 말씀하신 그 우려하고도 맞닿아 있는 얘기일 수도 있겠네요.
예, 그래서 올해 지금 그 상황이 완전히 이제 좀 많이 바뀌었고, 그걸 좀 체감하고 있는데, 뭐 미국의 뭐 실리콘밸리라던가 이런 테크 기업들에서 그 이런 프로그래머 개발자들을 이제 더 이상 채용을 잘 안 합니다.
음, 음.
그게 이제 이런 신입 프로그래머가 AI로 많이 대체가 되고 있고, 예전에 세 사람이 하던 몫을 이제 한 사람이 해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미국에서 제일 좋은 이런 컴퓨터 관련 학교라고 그러면은 뭐 CMU 뭐 이런 데를 이제 꼽게 되는데, 거기 졸업생들 한 50%가 취업을 못했다 뭐 이런 얘기까지도 들리고, 한 예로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하는 것, 이제 뭐 파이썬 같은 거가 있습니다.
음, 음, 음,
프로그램 언어가 나온 이유가 컴퓨터한테 뭔가 명령을 주기 위해서 이제 언어가 나왔는데, 예전에는 C 언어라고 하면은, 예, C 언어는 어려웠는데 이제 파이썬은 좀 쉽게 하시거든요.
음, 음. 그게 좀 되게 어렵잖아요. 그렇죠? 배우기가. 어, 음,
그러면 이제 그걸 우리는 저차원 언어, 그다음에 고차원 언어 뭐 이렇게 이제 나누는데, 저차원 언어라고 하는 것은 컴퓨터가 잘 이해할 수 있는 컴퓨터의 기계에 가까운 언어인 거고, 고차원 언어는 사람이 이해하기 쉬운 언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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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 사람하고 이 기계하고를 연결시켜주는 매개체가 이제 프로그램 언어라고 하는 건데, 이 프로그램 언어가 나옴으로 인해서 우리 컴퓨터 학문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자료구조, 알고리즘 뭐 이런 것들이 막 나오는데, 자 그러면은 지금 파이썬 몰라도 아 이러이러한 프로그램 짜줘 이러면은 짜줍니다.
음, 네,
예, 잘 돌아가요. 뭐 내가 굳이 이 언어를 이해하지 않고 쓸 줄 몰라도 돌아가는 거죠.
음,
그러면은 이 언어가 필요 없어지는 거 아닌가. 그냥 우리가 사람이 말하는 대로 잘 명령만 주면은 컴퓨터가 이제 이해할 수 있는 시대가 오게 되면은 그 중간 과정에 있는 것들이 싹 없어지게 되면 우리 컴퓨터의 상당 교과목들이 필요가 없어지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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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
컴퓨터 학부의 위기다.
네, 그렇게 생각이 딱 들어서 되게 무섭더라고요.
음.
<laughs>
아, AI가 되면 결국 정보가 집중될 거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이렇게 정보를 활용하는 연구를 하시는데, 오히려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접근성이 높아지는 게 아니라, 실제 사용하다 보면 질문이 고급스러우면 답변도 훨씬 더 고급스럽게 나오고, 질문이 뭐 이렇게 좀 간단하거나 그런 의례적인 질문이면 답변도 그렇게 나오는 걸 경험을 해보는데, 보실 때 어떠신가요?
네, 네.
그런 부분들은.
맞는 말씀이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인문 사회 지식들이 더 중요해지는 거 아닌가, 좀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글을 쓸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계속 반복하는 것 같은데 저희 컴퓨터 학문보다는 예, 결국은 글 쓰는 <laughs> 논리력을 갖춘 뭐 사람이 되어야 되고, 그거를
음, 음, 음. <laughs> 자꾸, 음, 음. 그러니까 그 얘기는 이제 질문을 잘 구체적이고 논리적으로 해야 답변도 우리가 원하는 좋은 퀄리티 있는 답변이 나올 수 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AI를 잘 활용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건데 그런 맥락에서 그렇게 말씀하셨는 그래도 질문 잘 하실 것 같은데.
네. 아, 이것도 질문을 해본 사람이 잘하지.
어,
이제 오히려 저희 같이 이렇게 전공하시는 분들은 아직까지 뭐 익숙치 않은 것도 있고, 그, 예, 그리고
네. 그러세요? 챗GPT, 아, 잘 안 쓰세요, 그런 거?
그렇게 많이 네, 잘 안 씁니다.
아,
이게 또 이제 아직까지 그 hallucination이라고 해서 거짓말 하는 것도 많고 이래서 좀 이렇게 그 멀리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환각력도, 음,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뭔가 지식이 필요할 때 여전히 검색을 해서 내가 찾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지, 예, 이렇게 질문을 하는 그런 거는 잘 안 쓰고 있습니다.
음, 음. 이게 오늘 생각 밖의 얘기들을 많이 듣네요.
네.
AI 시대가 되면 오히려 컴퓨터 학부가 더 이렇게 인기가 많을 거라 생각했는데 위기일 수도 있다. 또 컴퓨터 학부 교수님들이 오히려 잘 안, 챗 뭐 이런 걸 잘 안 쓰신다고 하니까 아, 또 뭘로 이렇게 연구하시는 분야에 따라서 더 또 다른 인공지능, 아까 말씀하신 CNN 뭐 이런 것들을 다 쓰시겠죠. 근데 인공지능으로 이제 계속해서 앞으로도 연구를 할 계획이신가요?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인공지능이 워낙 지금 많이 발달을 해서 예전에 제가 했던 연구에서 어떤 알고리즘, 뭐 수식 이런 걸 만들어냈는데 그걸 그냥 똑같이 인공지능으로 바꿔보는 이런 연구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음, 음,
예, 그런데 인공지능 모델 자체도 계속 변하다 보니까 이 모델 써가지고 한번 해보고 또 새로 나온 모델 가지고 또 한번 해보고 또 한번 이렇게 계속 지금 연구를 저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계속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델은 계속 개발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컴퓨터 학부는 계속 그쪽에 수요가 있는 거 아닌가요?
그 모델 개발하는 사람은 소수고, 예, 네, 거의 뭐 천재들만 <laughs> 하는 것이고, 예, 나머지는 이제 잘 쓰는 연구.
음? 아, 극소수고. 어, 그런 걸. 음,
최근에 이런 인공지능 연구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정부에서 하는 AI 대학 뭐 사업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런 AI 회사들도 더 이상 우리만의 뭐 독자적인 모델을 만드는 것보다 그 모델을 가지고 어떻게 잘 활용할 건가, 그 AX, 뭐 AI 플러스 X, 네, 요런 쪽에 더 많이 연구나 이렇게 투자를 이제 하고 있죠.
음, 음, 음. AI 시대로 왜 전환 transform. 우리나라 AI 기술 며칠 전에 보니까 뭐 세계 3위 정도 된다 뭐 이런 기사도 나오던데 그 정도로 벌써 우리가 하드웨어 쪽이 강한 거야?
뭐, 네, 아니 소프트웨어가 예, 강하고요.
아니면 아, 음,
잘 하십니다. 우리나라 분들이.
아, 불과 우리나라가 막 AI가 막 너무 뒤처졌다.
근데
이런 응용이나 활용이.
네,
그런데 상당히 빠른 시간 내에 우리가 AI 국가로 진입을 한 게 맞는 건가요?
예,
그런 평가도?
그게 뭐 여러 가지 이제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우리가 잘하고 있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뒤처진다고 할 수도 있는데 확실히 뒤처지는 것은 이런 그 기본적인 모델들을 만들어내는 거는 좀 부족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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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새로운 인공지능 그 분야 모델을 개척한다 이런 쪽은 상당히 약하고 하지만 이런 모델들을 어디 이런 좀 적용을 하고 최적화를 한다던가 이런 것들은 또 잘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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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활용하는 데 있어서 우리나라가 또
예, 우리나라의 강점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응용, <laughs> 뭐, 활용.
응용, 그것도 이제 개선해서 더 또 다른 데 또 쓰고.
네, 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어떻게 보면 교수님 하면 연구 분야도 그쪽이신 거고.
네, 저도 뭐 응용을 하기 때문에,
정보가 독점될 수 있다 이런 시각도 좀 있거든요.
네.
그런 시각에 대해서는 어떻게,
뭐 아직까지 저는 뭐 독점은 안 될 것 같고,
독점은 너무 좀 과한 표현이면 집중?
집중, 예. 근데,
아니 오픈돼 있어도 결국은 그 집중된다는 게 누가 AI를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성과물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는 말일 수 있, 그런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좀 했었었는데, 요즘 인공지능 발달되는 속도를 보면은 결국 해결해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음, 이제 질문을 아주 간단하게 해도 답변이 아주 고급스럽게 나올 수도 있게.
네, 이제 뭐, 네.
음,
저희가 이제 인공지능 초창기 때나 이럴 때 보면은 데이터가 이제 중요해서 그런 학습 데이터를 이제 모으러 다니고, 그 다음에 그걸 가공하고 뭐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해서 데이터 가진 사람이 결국은 뭐 승리한다, 뭐 그렇게 했었지만은 이제는 데이터 구하는 것도 생성형 AI가 어디 있는지 잘 찾아주고 뭐 예전보다 정보가 집중되는 거는 좀 저는 점점 덜해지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아, 오히려 이제 지금은 또 어떻게 보면 도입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지금 평가하기에는 조금 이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이제 결국 교수님도 하시는 연구 분야도 그렇고 이제 AI 시대로 들어왔고 AI가 상당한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데 AI를 잘 활용하려면 뭘 해야 되나?
좋은 질문을 하는 건?
어, 좋은 질문 하기 위해서는 인문사회적인 그런 백그라운드 지식이 있어야 된다.
네, 네, 뭐, 네, 있어야 될 것 같아. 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저는 뭐 저도 이제 사회과학대학 교수이지만 인문이든 뭐 공대든 결국은 논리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그게 중요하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그 컴퓨터에서도 이런 논리가 중요하다, 혹은 그걸 이제 다른 용어로 컴퓨팅 사고 혹은 계산적 사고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예, 예, 그래서 컴퓨터를 공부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특히 저학년 뭐 초등학생이라던가 뭐 중학생 이런 친구들이 컴퓨터를 공부하게 되면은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법을 키울 수 있다.
음, 음, 음. 아, 컴퓨팅 사고. 음, 음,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코딩 교육이나 이런 것들이 한때 막 유행을 했었거든요.
음, 음. 그렇죠.
예, 근데 그것도 이제 좋긴 한데 저는 책 많이 읽고 인문사회적인 방법에서 논리적 사고력을 키우는 것이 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 지금 말씀하신 컴퓨팅 사고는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수학적인 논리 그런 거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책 많이 읽고 수학도 잘하고 결국 공부를 잘해야 되는 거야.
네.
<laughs> AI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앞으로도 교수님 이제 재난관리라든가 또 다양한 분야에서 또 연구 많이 하셔갖고 진짜 우리 사회에 도움이 되는 그런 연구 결과물들을 많이 만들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촬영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It's my life.